트러플 옥돔구이. 귀한 식재료인 트러플과 옥돔의 콜라보레이션 한 끼 기대하세요. 옥돔, 트러플 소금, 트러플 오일. 인체에 무해한 호일로 조리하겠습니다. 깨끗이 손질한 옥돔에 칼집을 내어줍니다. 트러플 소금을 뿌려주고 트러플 오일도 뿌려줍니다. 호일로 옥돔을 잘 감싸줍니다. 두 개의 옥돔을 완성하였습니다. 준비한 옥돔을 오븐에 넣고 180도에서 20분간 조리합니다. 옥돔의 육즙이 트러플 오일과 어우러져 진하고 진득한 감칠맛이 넘쳐납니다. 트러플 오일의 특유의 톡 쏘는 잔향이 매우 매력적인데요. 옥돔살이 매우 찰지고 쫀득쫀득하네요. 옥돔뼈는 매우 억세니 삼키지 않도록 조심하세요. 트러플 옥돔구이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강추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